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최근 슬림 노트북을 구매하기 위해서 다나와를 검색해보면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슬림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two in one 노트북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키지를 살펴보면 박스는 심플하고 슬림한 형태로 제작되었습니다. 사소한 부분들까지 신경 썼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콤팩트한 크기에 이십오 와트 출력 어댑터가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제품과 차별화된 특징은 접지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메탈 바디에 손이 닿았을 때 찌릿찌릿한 현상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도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충전을 시켜주거나 다른 데이터 장치를 연결하는 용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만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타입 A 장치들을 사용하기 위한 젠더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유에스비 C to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외장 모니터나 프로젝터를 연결하는 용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들에게 필수적인 구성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핵심 액세서리는 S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배터리가 필요 없는 구조로 제작되어 있어서 가볍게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색상은 미스틱 네이비와 브론즈 그리고 실버 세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듦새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발열 해소에 도움을 주는 통풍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무게는 약 일 점 삼칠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상당히 가벼운 축에 속하는 제품이라서 노트북의 휴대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께도 십일 점 구 밀리미터로 상당히 슬림한 편입니다. 참고로 인텔 EVO 플랫폼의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두께를 십오 밀리미터 이하로 얇게 유지해야 합니다. 입출력 단자를 살펴보면 왼쪽에는 유에스비 C 포트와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전송할 수 있는 인텔 Thunderbolt 포 단자, 그리고 상태 표시 엘이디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과 유에스비 C 그리고 헤드폰 잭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단자가 유에스비 C로 구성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유에스비 장치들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십오 점 육 인치 풀 에이치디 해상도의 광시야각 AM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태블릿처럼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베젤의 두께는 일반적인 슬림 노트북과 비교해도 훨씬 얇은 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노트북의 크기가 컴팩트한 것은 물론이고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형태로 제작되어 있어서 문서 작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오른쪽 아래에는 인텔 EVO 플랫폼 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오른쪽 위에 배치되어 있고 지문인식 센서가 통합된 형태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보통 two in one 노트북은 전원 혹은 홀드 버튼을 옆쪽에 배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조금은 특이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문서 작업을 하거나 간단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키감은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two in one 노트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키캡들의 높이가 조금 낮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터치패드는 상당히 넓은 편이어서 시원시원하게 포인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터치를 지원해서 웹페이지나 문서를 스크롤하는 등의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스펙을 살펴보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일육오 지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사 코어 팔 스레드를 지원하고 booster clock은 사 점 칠 기가헤르츠입니다. 메모리는 엘피디디알포엑스 십육 기가바이트가 온보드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확장은 불가능하지만 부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일육오 지 세븐 프로세서의 성능을 살펴보면 싱글 코어 점수는 데스크탑 씨피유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수준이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인텔 Iris Xe 그래픽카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전 세대의 제품과 비교해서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서 간단한 게임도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쓰리디마크를 통해서 성능을 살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오천백십사 점, 타임스파이는 천팔백이십칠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NVMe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PCI Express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제품이라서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확장 슬롯을 이용해서 저장 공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규격의 인텔 와이파이 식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선 연결이 필요 없을 정도로 빠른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오천백십칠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two in one 노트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화면을 백팔십 도 돌려서 태블릿처럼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특히 AMOLED 디스플레이는 동영상 감상 용도로 적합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S펜을 이용한 에어 커맨드 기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면이 S펜을 인식했을 때 버튼을 누르면 동작하고 새 노트를 작성하거나 Smart Selector 같은 기능을 빠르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S펜을 이용하면 정밀하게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이나 직장인 그리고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 적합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는 숫자 키패드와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사무용으로 적합한 특징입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제공된 유에스비-C to 에이치디엠아이 어댑터를 이용하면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역시 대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유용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마이크로에스디 카드 슬롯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크기가 콤팩트해서 휴대에 대한 부담이 적다는 점이 유용한 부분입니다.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칼바람 나락과 그래픽 보통에서 평균 백삼십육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인텔 Iris Xe 그래픽카드는 간단한 게임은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에는 육십팔 와트아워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오십 퍼센트에서 동영상을 약 열세 시간 삼십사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인텔 EVO 플랫폼의 노트북은 최소 아홉 시간 이상의 배터리 수명을 제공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은 인텔의 엄선된 기준이 충족되어야지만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내가 구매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 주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two in one 노트북으로 설계되었고 S펜을 기본으로 제공한다는 점도 유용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프리미엄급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삼성전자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